안녕하세요. 저는 꼭티비의 고개입니다. 제가 오늘은 마미손을 접어볼 건데요. 오늘 두 번째 종이 접기 접는 날이에요. 지금은 이사를 와서 서울에 있고요. 한번 접어볼게요. 우선은 X자를 접어주세요. 접고 학접기를 해주세요. 아이스크림 접기라고 하죠. 아이스크림 접기를 하고 다 펼쳐주시고 돌려서 다시 한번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. 펼쳐서 이렇게 되셨으면 꼬집어서 이렇게 이렇게 손잡이를 만들어주는데요. 이걸 위로 가게 해주세요. 다 펼쳐서 세모를 접는데 세모를 접을 때 가운데만 눌러주세요. 그리고 돌려서 다시 한번 세모를 접을 때 가운데만 눌러주세요. 그리고 상, 이 선에 세모가 오도록 해주세요. 해준 다음에 이 모서리를 이 모서리를 이쪽으로 밑으로 해주세요. 해주셨으면 아까 전에 한 것 같이 다시 한번 꼬집기를 해주세요. 이것도 위로 올려주세요. 위로 올려주시면 이런 모양이 됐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 뾰족한 부분을 내려주세요. 이렇게요. 이렇게 내려주시고 옆에 쪽도 똑같이 해주시고 이쪽에 손가락이 집어넣는 데가 있죠. 이거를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눌러주세요. 이쪽이 이제 마미손의 눈이 될 건데요. 이거를 네모나게 됐으면 올려주세요. 이렇게 올려주시고 다시 원래대로 해서 그 선까지 세모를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려주세요. 그럼 이런 모양이 됐을 거 아니에요. 옆에 쪽도 똑같이 그럼 마미손의 눈이 완성됐고요. 그러면 입을 이제 접어볼게요. 입은 이쪽인데 이쪽에 뾰족한 부분 조금만 넣어주세요. 그리고 뒤집어서 이렇게 됐을 거 아니에요? 그러면 어른 손가락의 두께만큼 해주세요. 그리고 그러면 이렇게 됐을 거 아니에요? 그러면 뾰족한 부분 여섯 군데를 다 접어주세요. 조금만. 그러면 Mason 완성입니다. 이렇게 하셨는데 이거를 세울 수가 있어요. 뒤에 있는 걸로. Mason 그래서 완성!